안녕하십니까. 영주 롯데부동산입니다. 오늘은 시골 동네에 최근에 신축한 주택이 급매로 나온 것을 소개해 드리겠습니다. 위치는 영주시 문수면이고 시골 동네 제일 뒤쪽에 위치하고 있어 이 물건에서 영주 시내까지는 구 킬로미터로 가까운 거리에 있어서 좋습니다. 대지 바로 앞에는 대나무 숲으로 되어 있고 뒤에는 임야로 되어 있습니다. 대지 면적은 두 필지로서 총 이백구십구 평입니다. 주택이 있는 필지와 텃밭으로 쓰는 필지는 조금 높이 차이가 있습니다. 전에는 두 필지 모두에 주택이 있었는데 지금은 다 허물고 아래 필지에만 주택을 새로 건축했습니다. 텃밭에는 사과나무 다섯 그루, 왕대추 네 그루, 미안, 미얀마 두 그루, 엄나무, 두릅 등이 심어져 있고 나머지는 텃밭으로 사용하고 있는데 지금은 주인께서 건강이 안 좋아서 관리를 조금 소홀히 해서 주위에 풀이 많아서 좀 산만합니다. 집은 건평이 십구 점 오 평입니다. 처음에는 방 하나, 거실, 욕실로 건축을 하고 나중에 방이 더 필요해서 방 한 개를 더 증축을 해서 지금은 방 둘, 거실, 욕실로 되어 있습니다. 구조는 경량 철골 구조에 붉은, 붉은 벽돌로 마감을 했습니다. 방향은 정남향입니다. 준공은 이천십구 년 십이월로 육 년 가까이 된 주택인데 세컨하우스로 주로 사용해서 새집같이 깨끗합니다.
새 집인데 사정상 급매로 나온 것으로 싼 가격이라서 귀촌이나 세컨하우스로 사용하면 좋을 것 같습니다. 매매 가격은 모두 합해서 팔천구백만 원입니다. 대지가 넓고 주택이 새 것인 것을 감안하면 상당히 싼 가격이라고 생각합니다. 계속해서 내부와 뭐 바깥을 조금 더 촬영해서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연락을 주시면 좀 더 자세하게 안내해 드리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